생뚱맞지만 새벽달님 그림 너무 잘 그리시는데 새벽달람쥐님과 그림 그리시는 거부터 쭉 블로그 봐왔는데요. 매일매일 연습하시는 건지요?
네, 요즘 그렇게 하고 있고 한 달 정도 안 그렸었어요. 그때 왜 그랬지? 아무튼 그러다가 다시 그리기 시작한 건데, 약간 슬럼프가 있었어. 아무리 그려도 늘질 않는 거야, 실력이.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
안 그렸어. <laughs> 그냥 뭔가 또 계기가 있어야지 으쌰으쌰 하게 되는 것 같아.
슬럼프가 오면 안 해도 됩니까?
Andrew, what are you doing, man? I'll cue you.
<laughs> 아니요.
왜 지금 슬럼프야?
이거 어때요? 망한 것 같아요? 망한 것 같지 않지 않아요? 그래도 괜찮지 않아요?
근데 이게 원래 이거 실제 사진 보면 진짜 화사하거든. 그래서 그 화사한 꽃을 내가 그리고 싶었던 거야.
아.
그런데 맑은 노란색 꽃인데 수채화 색깔을 입히면 입힐수록 막 지저분해지는 거야, 색깔이. 그래서 너무 속상하더라고.
근데 괜찮긴 한데 여기서도 고칠 수는 있긴 있거든요. 근데 수채화 느낌인데 과슈 느낌이 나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맑은 물의 느낌이 안 나고 덧칠한 느낌이 나서 아마 좀 속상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채화는 물로 그리는 그림, 물숫자잖아요. 근데 과슈는 이렇게 덧입혀서 약간 쌓아간 느낌으로 보통 많이 그리거든요. 물론 과슈도 수채화처럼 쓰기도 하지만.
네. 당황스러웠던 게 예쁜 노란색을 계속 덧칠해서 더 예쁘고 환한 색깔을 만들고 싶었는데 칠하면 칠할수록 망쳐지면서 똥색으로 바뀌는 거야.
아, 그치. 탁해진 느낌. 이 느낌이 싫으셨구나.
탁해지는 게 그러니까 수채화의 맑은 느낌이 사라지고 탁해지는 게 너무 속상한 거야. 그래서 왜 이럴까.
근데 뭐 요거는 좀 그럴 수 있는데 또 바탕은 또 이렇게 여백의 미를 또 나름 두셔가지고 여기 뭐
그래도 좀 노력한 거예요. 저는 원래 바탕색도 다 욕심내가지고 진하게 그리니까 색의 다이나믹이 없더라고.
그런 거 없나?
그런 거 분명 있을 거야.
이것도 수채화예요?
모든 수채화의 과슈와 물을 안 써.
수채화 과슈.
수채화인데 물을 안 써.
물을 조색을 안 하고 그냥 수채화에 물 한번 찍었다가 바로 물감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찍어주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어떻게 알았어? 그럴 때도 있었어.
그죠? 이거 그런 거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밝은 색을 쓰고 싶으니까 어쩔 때는 그렇게 하기도 했어.
물을 너무 안 써가지고. 세게 세게 선명하게 하고 싶으니까 붓에 물만 묻힌 다음 조색 안 하고 바로 이렇게 팔레트에서 물감 묻힌 다음 바로 이렇게 탁 찍어가지고
들켰네. 그럴 때도 있고 물을 섞어서 만들 때도 있고 한데 거의 맞아, 맞아.
섞는데 물 되게 조금 넣고 물감 많이 강하게 이렇게 딱 진하게 보이고 싶으니까.
그래서 수채화 느낌이 안 나고 과슈 같은 느낌이 나는
근데 이게 다 진하게 다 강하게 하면은 오히려 돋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강약 조절을 해줘야 돼요.
근데 사실 이걸 그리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얘를 강조하고 싶은 거야. 얘가 너무 예뻐서. 배경의 꽃과 풀이. 그리고 얘는 주인공이 아니고 오히려 얘가 주인공이라는 마음으로 그리긴 했거든.
근데 사실은 이게 주인공처럼 보여.
그래?
근데 얘가 너무 세 보여.
손이 주인공이라서.
그러니까 손이 주인공으로 보여. 그리고 이 형태가 더 구체적이잖아요. 어쨌든 이것도. 그러니까 강조하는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더 많이 그리거나 주인공이니까는 더 많이 보이잖아요. 보통 드라마에서 보면 주인공 더 많이 찍고 많이 등장하잖아요. 그러니까 주인공이 더 많이 그려지는 거야, 묘사. 그래서 주인공을 더 돋보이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색깔 차이, 톤 차이를 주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그래서 이거 그릴 때 그래서 좀 감안해서 그린 거야.
아, 여기를 좀 덜 하신 거죠, 일부러.
배경을 좀 날려보자. 그러니까 욕심이 나지만 이것도 그때 세밀화처럼 그리고 싶었는데 좀 날려보자. 왜냐면 주인공은 이 꽃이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겨우겨우 이렇게 그린 건데 <laughs> 꽃을 칠하면 칠할수록 망해서
그래서 참다가 못 참고서 여기는 또 좀 진하게. <laughs>
다 드러나네. 진짜 이도저도 아닐 바에야 여기 예쁜 꽃 있었는데 막 이러면서
이거라도 내가 좀 표현해보겠다. 근데 좀 덜 표현했어. 그래 좀 참았어. 그냥 색깔만 찍고 이제.
애매해. 그랬었어. 이런 점이 나한테는 좀 어려운 점인데 하리보 그림을 보니까 또 완전 느낌이 다르.
하리보님 그림은 일단 얘가 주인공인 게 눈에 딱 띄죠. 얘한테 시선이 먼저 가잖아요. 그러니까 얘한테 시선이 먼저 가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분이 쓰신 전략이 뭐 전략이라고 생각 안 하고 쓰셔서 저분은 근데 본능적으로 하셨는데 이 고양이 주위를 되게 많이 그리셨잖아요. 나뭇잎을 보면 고양이 주위에 나뭇잎 많이 그리고 뒤로 갈수록 점점 그냥 확 날려버리잖아요. 강, 중, 약 확 날려버렸고 그리고 고양이는 하얀색이잖아요. 하얀색이고 이 사람이 일부러 여기를 눌러줬어요. 얘가 돋보이게 하려고.
어두운 색깔로.
네, 그리고
그러니까 그런 걸 잘하는 것 같아. 진짜 사진에서뿐만 아니라 그림에서도 아웃 포커싱이 되는.
아, 맞아요, 진짜. 예. 여기는 포커싱 딱 맞추고 여기는 아웃 포커싱 확 날려버리고.
근데 저는 이 날리는 게 되게 생각보다 잘 안 되더라고요.
주인공에만 힘을 쓰시고 나머지는 참으셔야죠.
참아야지.
예, 좀 참으세요.
나머지는 묘사를 참아라.
아니면은 여기에 강을 주고 나머지는 약으로 해보세요. 그냥 아예 약. 강, 중, 약 이게 안 되시잖아요. 그냥 강만 하고 나머지는 다 약으로 한번 날려보세요. 이렇게 펜선을 따면은 입체적인 느낌이 좀 덜 나거든요. 평면적으로 보이거든요. 펜선 따지 말고 연필로만 스케치한 다음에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스케치를 했다고 이 형태를 그리는 게 끝난 게 아니에요. 물감으로 하면서도 계속 형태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수채 잘 안 되시면 요 정도 깔아놓고 여기다가 프리즈마 색연필 같은 걸로 한번 묘사를 한번 해보세요.
실제로 그렇게 한 게 이거야. 수채화로 너무 망쳐서 놀래가지고 했던 게 이거야.
근데 달님이 검정을 되게 많이 쓰시거든요. 검정, 아니, 근데 검정 딱 찍어서 검정을 한번 빼고 써보세요.
어두운 색?
그러니까 블루나 브라운 계열은 써도 되는데 검정을 쓰지 말아보세요.
그 얘기를 한 적이 있어 나한테. 그래서 내가 이거 검은색 안 쓰고 짙은 남색 쓴 거야. 이거 원래 검은색 본체거든.
아, 근데 한번 검정을 아예 빼버려 보세요. 그 라인을 그리더라도 아까 하리보 요거 그린 거 있잖아요.
저거 빨리
<laughs> 사사하세요?
이거 지금 라인을 검정색으로 안 땄잖아요.
어,
브라운으로 땄잖아요. 따더라도 이거는 지금 검정으로 땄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좀 표현한 것도 좀 다르긴 한데 얘는 되게 평면적으로 그냥 만화처럼 보이는데 얘는 좀 더 깊이가 있어 보이잖아요.
음, 어,
물론 색깔 자체도 저채도를 쓰기도 했지만.
검은색이 아닌 게 또 다른 느낌이네요, 완전히.
네, 네네네.
그치?
그 라인을 한번 안 써보고, 그리고 똑같은 그림을 한 두세 번 그려보세요.
음.
아까 실험을 해보세요. 아예 라인 없이 연필로만 하고, 그리고 물감으로 계속 형태를 좀 더 세부적으로 더 자세히 그려본다는 마음으로도 해보시고, 그리고 라인을 따더라도 검정색 말고 이런 연한 색으로 한번 라인을 따보시고.
근데 오히려 내가 처음 그렸던 수채화가 더 투명한 느낌이 드는 건 왜 그럴까? 내가 처음 한번 수채화 물감을 써볼까? 떨리지만 했던 게 이거거든. 근데 오히려 이게 더 산뜻하게 그려지고 얘는 지저분하게 <laughs> 그려졌거든?
얘는 보면 얘는 물을 많이 쓰셨어요, 수채화.
아, 약간 무서워서 물을 많이 썼나 봐.
그리고 물을 많이 쓰고 여기는 보면은
아, 마음을 비우면서 그려야 되나 봐, 수채화는.
수채화는 근데 일단은 물로 그리는 그림이에요. 그러니까 투명 테이프를 쌓아가는 느낌으로 그리는 그림이에요. 그러니까 물감을 찍어서 이렇게 바르는 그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물을 묻힌 물감을 바르고 또 말린 다음에 겹쳐 바르고 겹쳐 바르고. 맑게 그려보세요. 한번 맑게.
음,
물로 맑게. 좀 덜 그려보세요. 달님은 좀 많이 그리셔.
Too much.
근데 그런 게 나쁜 건 아니고 그게 스타일이긴 한데 본인이 이제 고민으로 생각하시니까 반대 방향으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근데 달님 스타일 좋거든요.
그래요?
네. 자기의 어떤 감정이나 생각을 되게 과감하게 표현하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저는 그게 좋긴 한데 좀 고민을 생각하시니까 이제 반대로 한번 해서 좀 이제 선생님의 스타일을 찾는 게.
요거 그렸을 때 나는 완전 망쳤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
아, 이거요? 이거 보고 제가 표현주의 작가 같다 그랬죠.
어, 그런데 자기가 되게 이렇게 평가를 해줘서 아, 이렇게 그려도 되나? 막 이런 생각 했었어.
이런 터치가 사니까 막 반고 그림처럼 이런 터치의 달님의 막 그런 마음이나 감정 그런 게 막 다 담겨 있는 것처럼 해서 저는 되게 좋았거든요. 달님은 약간 이제 표현주의 작가 제가 막 보여드렸잖아요. 막 그런 스타일 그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사람 그림이 너무 좋더라, 나는.
색깔도 강렬하고 달님이 딱 좋아하시는 스타일이잖아요.
어, 뭔가 틀에 박혀있는 느낌 아니고 거침없는 느낌? 꾸밈 없는 느낌? 그런 거.